안녕하십니까. 맹자집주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원문을 읽고 해석한 다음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다시 번역하는 방식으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맹자견 량 해왕 하신대 왕왈 수 불원 천리이래 하시니 역장 유이 리 오국호 이까. 맹자 대왈 왕은 하필왈 리 있고 역유 인의 이이의 니이다. 맹자께서 량 양혜왕을 보신대 왕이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천리를 멀다 하지 않으시고 오시니 또한 장차 써 저희 나라를 이롭게 함을 두시겠습니까? 맹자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왕은 어찌 반드시 이득을 말씀하십니까? 또한 인과 의가 있을 따름입니다. 여기까지가 원문의 해석입니다. 위에서부터 다시 봐나가겠습니다. 맹자, 견, 양, 량입니다. 량. 우리나라 말로 리을로 시작되는 량인데 두음 법칙을 적용한다면 양혜왕, 이응으로 발음해서 양혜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주석 읽겠습니다. 량, 해왕, 양혜왕은 위후 앵야라. 이 글자는 발음이 앵입니다. 위나라, 제후, 앵이다. 대량 땅에 도읍하였고, 이 대량은 당시에 땅 이름입니다. 대량 땅에 도읍하였다. 대량 땅에 도읍하였고, 참칭왕, 참남대의, 이제 분수를 넘어서 자기는 원래 이 공작, 후작, 백작, 자작, 남작에서 원래 후작이었습니다. 후작. 그러니까 그 왕의 칭호를 붙일 수 없는 후작이었는데 이 왕이라는 칭호를 스스로에게 붙였습니다. 그럴 때 이 참칭이라는 게 참남대의 칭하다. 참칭왕, 참남대의 왕이라 칭하다는 것은 원래는 왕의 자격이 되지 않는데 스스로를 왕이라고 칭하는 경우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왈 해라. 시호는 해이다. 예, 이 해자 아시죠? 은혜 해자, 은혜로울 해자. 다음 읽어나가겠습니다. 사기에 혜왕 35년에 비례 후 폐이 초현자이 맹가 지량이라. 사기에, 옛날에 그 중국 역사서죠. 사기에는 혜왕, 지금 현재 양혜왕을 말하겠죠. 혜왕 35년에 겸손한, 비는 낮출 비자인데 겸손한, 낮춘, 낮춘 예, 겸손한 예와 두터운, 이거 폐백입니다. 폐백 폐자, 폐물 폐자인데 동경하는 뜻으로 드리는 선물, 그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두터운 폐백으로서 현명한 이들을 초청하였으니, 맹자의 성은 맹이고 이름은 가입니다. 맹가가 량에 도착하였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까 사기의 내용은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초반에 량혜왕이 나오고 위나라 후작 앵이라는 것이 보이고 중국 땅 이름, 과거의 중국 땅 이름인 대량 땅이 나오고 왕을 참남대의 칭하다는 용어가 나오고 시호가 해이다 이런 용어들이 나오면서 처음 한문을 접할 때 약간의 흥미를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의 역사적인 설명을 보태어 양혜왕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할까 합니다. 당시 맹자가 살았던 시대를 전국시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맹자, 양혜왕 이런 분들이 살았던 시대가 전국시대라고 하는데, 그 전국시대 지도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산동반도에서 왼쪽으로 쭉 오다가 직선으로 가고 아래쪽으로 시선을 따라오시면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치는 보이는 땅, 이 땅이 대량 땅입니다. 이 대량 땅은 위나라의 영토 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위나라는 양혜왕은 그 대량 땅으로 도읍을 옮겨서 양혜왕이라고 불렀지만 실제로는 위나라의 세 번째 왕입니다. 위혜왕이라고 칭호를 위나라 혜왕이 맞는 이름인 거죠. 그러니까 위혜왕이 이 진나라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서 수도를 상당히 동쪽에 있는 대량 땅으로 천도하였는데, 그 뒤로부터 위나라 3대 왕인 위혜왕을 대량의 양혜왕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아무튼 칭호는 그 정도로 하고요. 혜왕이 원래가 아버지 때랑 이 당시 전국시대에 상당하게 강한 나라였으나 혜왕이 실정을 하는 바람에 도읍을 동쪽으로 옮기고 전쟁에 자주 패하고 하는 수모를 겪게 되었습니다. 비록 스스로 왕이라고 칭했지만 혜왕 이후로 양혜왕은 가장 강한 위나라를 받아서 위나라가 쇠퇴하게 만들어지는 원인을 제공했던 그런 왕입니다. 전쟁에 지고 수도를 대량 땅으로 옮긴 다음 타개책을 찾기 위해서 각국의 현명한 분들을 국가로 초청하였는데, 맹자가 위나라 혜왕이 초청했던 여러 유명 인사 가운데 한 명이었다. 이런 정도의 시대적 배경을 보고 이 내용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가기에 앞서 양혜왕에 대해서 한글로 된 설명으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혜왕은 중국 전국시대 위나라의 3대 군주이자 초대왕입니다. 위무후의 아들이고요. 시호는 문혜왕 또는 혜성왕이라고 불렀고요. 약칭 시호로 혜왕이라 불렀습니다. 맹자에서는 양혜왕, 장자에서는 문혜군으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왕이라 하기 전에 후작이었기 때문에 혜왕이 아니라 혜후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름은 앵입니다. 이상 맹자의 첫 등장인물과 역사적 배경을 설명하는 것이 맹자에 대해서 맹자를 읽을 때 조금 더 친근한 느낌으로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양혜왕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덧붙였습니다. 다음 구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왕왈, 수, 불원 천리이래 하시니 역장 유이 리 오국호이까. 왕이 말하기를 수는 먼저 주석 보겠습니다. 수는 장로지칭이라. 수는 나이 들고 늙은 분들을 지칭하는 것이다. 연장자의 호칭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라고 하면 요즘 우리 한국말로 하면 어르신, 선생님 이렇게 불렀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의미로 그렇다는 말입니다. 어르신께서 당시 천리는 먼 거리를 뜻하는데 요즘 현재 한국 도량형으로는 천리가 400km를 말하는데 당시에 리 도량형이 십리가 0.4km라는 현대 한국 도량형과 같은 길이었는지는 사실 제가 조사해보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천리는 먼 거리를 뜻합니다. 수불원천리이래는 어르신께서 먼 길을 멀다 하지 않으시고 오셨으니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역장 유이 리 오국호이까. 또한 장차 써 오국 저희 나라를 이롭게 하실 것입니까? 여기 유자는 두다로 해석하면 한 글자도 안 빼고 해석할 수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
역장유의 리오국호이가. 또한 장차 써 저희 나라를 이롭게 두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유자를 있다, 두다 등으로 해석하면 한 글자도 안 빼놓고 해석하는 어떤 훈련을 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한국어의 어감을 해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가끔 해석을 할 때 유자는 있는 듯 없는 듯 넘어가듯이 해석하는 경우가 있으니 그것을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주석에서 남은 부분 하겠습니다. 왕, 소위, 리는 개, 부국, 강병지류라. 자, 왕이 말한 바, 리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이겠죠. 이 부분 여기에 리, 지금 여기에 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리는 왕이 이른바 리는, 소위 이른바는 현대 한국어에서 따옴표, 인용문의 쌍따옴표로 생각하셔도 거의 무난할 때가 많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왕이 말한 리는 이런 식으로 따옴표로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할 때 소위자를 사용합니다. 자, 왕이 이른바 리는 무릇, 뭐 큰 뜻은 없습니다. 아마도, 무릇, 대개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는 있습니다. 무릇 부국강병지류라, 나라를 부유하게 하고 군대를 튼튼하게 하는, 군대를 강하게 만드는 그런 종류의 이득을 말하는 그런 종류의 이득이다, 이 말이겠죠. 그런 종류다. 왕이 맹자가 도착했을 때 선생님께서 먼 길을 오셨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를 부유하게 만들고 우리의 군대를 강하게 만드는 것에 도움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희 나라를 이롭게 하시겠습니까? 의 의미를 그렇게 보았다는 것입니다.
맹자 대왈 왕 하필 왈 리 여규 인의 이이의니라. 자, 맹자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왕은 어찌 반드시 하필 리를, 이득을 말씀하십니까? 또한 인과 의가 있을 따름입니다. 주석 보겠습니다. 인자는 심지덕이요 애지리며 의자는 심지제오 사지의야라. 인, 원문에서 말한 인은 마음의 덕이요 사랑의 이치다. 원문에서 말하는 의는 마음을 통제하는 것이요 일의 마땅함이다. 자, 이게 현대 한국어에서 그렇게 잘 쓰지는 않는 말이라서 익숙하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알아듣지 못할 말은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 주석입니다. 차 이구는, 자, 차 이구, 두 개의 구. 자, 요렇게 이거 하나의 구절이고요. 이거 하나의 구고요. 요거 하나의 구입니다. 이 구를 모아서 합치면 그걸 절이라고 합니다. 몇 개의 단어가 모인 것을 구라고 하고요. 구가 모인 것을 절이라고 합니다. 절이 모인 것을 장이라고 하고요. 장이 모인 것을 편이라고 합니다. 자, 한글로 구, 절, 장, 편 이렇게 한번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한문 독해하실 때 도움이 될 겁니다. 한자가 두 개 이상 모여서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 것을 구라고 하고요. 여기 하나의 구, 하나의 구 하는 것처럼요. 구와 구가 모인 것을 절이라고 하고요. 그럼 절이 모인 것을 장이라고 하고요. 장이 모인 것을 편이라고 합니다. 구, 절, 장, 편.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그 편이 모여서 하나의 책이 이루어진 것을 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 절, 장, 편, 권이라는 어떤 한자가 모인 단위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차, 이 구는, 이 두 개의 구는 이해. 이해는 뭐 그 별 뜻은 없습니다. 일, 장, 지, 대, 지라. 자, 왕께서는 하필 이를, 리를 말씀하십니까? 다만 인과 의가 있을 뿐입니다. 라고 했던 이 두 개의 구 말입니다. 두 개의 구는 이득과 인의가 대비되고 있는 이 두 개의 구는 일장지 대진이, 큰 지향점, 큰 뜻도 되겠죠. 큰 지향점, 뭐 요지, 큰 뜻, 뭐 여러 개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장지 대지. 지금 1장은 무엇을 말하는 거겠습니까? 지금 아직 1장을 다 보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 맹자와 양혜왕이 만나서 일어난 첫 번째 대화가 시작되고 마치는 것까지가 한 장입니다. 지금은 저희는 맹자 양혜왕 장구상의 첫 번째 장에서 첫 번째 세 절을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맹자와 양혜왕의 첫 번째 대화의 큰 요지는 왕 하필와 리, 여규, 인의, 이, 이, 의라는 이 두 개의 구절이라는 거죠. 이것이 이번 장의 핵심이니 하문, 내, 상, 언지 리니 후다 방차라. 자, 하문은 이제 이 다음에 나올 원문들을 말하는 거겠죠. 아래의 문장들에서 이에 상세히 그것을 말할 것이니. 왜 이라고 말하십니까? 인의가 있을 따름입니다. 라는 이 맹자의 말을 상세히 맹자의 요지가 상세히 말되는 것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후다 방차라. 뒤에 나오는 내용이 많다. 뭐가 많은가? 이와 유사한 내용들이 많이 있다. 그러니까 묻는 사람은 리를 말하고 맹자는 이득이 아니라 인과 의가 있을 뿐이라는 이러한 내용이 뒤에 나오는 스토리에도 많이 있다. 이것이 마지막 주석의 의미입니다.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은 2강, 3강 이어나가면서 더 덧붙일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1강의 내용을 마감하려 합니다. 2강에서는 좀 더 흥미진진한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